안녕하세요. 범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꼼수 마스터라는 또 새로운 주제로 제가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이게 실전에서 물론 정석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정말 변칙수, 뭐 저는 사실 꼼수라는 표현을 좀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변칙수라고 사실 부르고 싶은데요. 이런 변칙수들을 정확하게 대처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변칙수를 내가 사용할 줄도 알아야지 쉽게 여러분들이 실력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상당히 기본적인 변칙수, 아마 여러분들이 바둑을 그래도 좀 두셨다, 내가 바둑 경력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실전에 한 번쯤은 보셨을 그런 변칙수입니다. 또 제가 몇 번 또 다룬 변칙수이기도 해요. 바로 그것이 이렇게 날일자로 걸치고 입구자로 붙이고 늘었을 때, 원래는 이렇게 날일자를 두거나 한 칸을 뛰거나 하는 것이 보통인데, 여기서 이렇게 두 칸으로 협공 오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칸으로 협공을 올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이제 여기를 붙이고요. 일단 여기 붙이는 거는 뭔가 느낌상 붙여야 될 것 같다는 그런, 예, 그쵸, 좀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여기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이걸 젖히고 넣을 때 찝는 겁니다. 예, 왠지 찝으면은 선수를 뽑으니까 찝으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데, 이렇게 만약에 백이 계속 밀게 되면, 물론 이제 뭐 흑 입장에서는 세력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할 수도 있지만, 세력이라고 조금 보기에는 어려운 게 이미 상변 쪽에 백돌이 나와 있기 때문에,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됐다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만 둬도 이쪽은 집이 날 가능성이 거의 제로예요. 큰 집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돌을 투자한 거에 비해서는 그게 별로 효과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두는 건 안 좋고요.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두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두는 것도 뭐 백이 그냥 이렇게 늘기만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효과적이지 않습니다. 나와야 되는데 뭐 여기를 그냥 가만히 나오고 뭐 날일자로 두면은 그냥 한 칸 뛰어서요. 지금 이 두 점 자체를 상당히 백이 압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그러면은 뭐 지금 흑은 이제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, 그냥 뭐 이렇게 한 칸을 뛰어서 이 흑 한 점을 대놓고 압박을 하면은, 아, 흑 두 점을 좀 압박을 하면은 상당히 흑이 좀 불편합니다. 그리고 뭐 또 이렇게 그냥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. 사실은 이걸 두고 그냥 여기 뭐 젖히기만 하더라도 이거를 이제 연결해야 되거든요. 물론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거는 이쪽이 이제 끊겨서, 예, 이건 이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 두 점이 역시 공격을 당하는 모양이라서 흑도 이렇게는 못 두고요. 결국에는 이제 흑도 여기서 그냥 연결해야 되는데, 이 자세 자체가 뭐 이렇게 두 칸, 세 칸 뛴다 보면은, 물론 이제 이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하면 그렇게까지 크게 공격은 안 받겠죠. 뭐 이렇게 되면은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자세 자체가 좋지가 않다. 그리고 상변 쪽에 있는 백 한 점이 굉장히 좋은 그 압박 수단이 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두는 거는 별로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. 자, 결국 이거의 해법은 무엇이냐. 이곳을 붙이는 것까지 맞습니다. 느는 것까지도 맞는데 바로 여기서 끊는 것이 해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곳을 끊게 된다면 이곳을 단수를 치고요. 늘고 여기는 당연히 나와야겠죠. 그때 단수 치고 이곳을 젖힙니다. 그리고 단수 칠 때 한 번 더 단수를 치고요. 이때 조심하셔야 돼요. 이때 또 어떤 분들은 여기를 안 잇더라고요. 안 잇고 그냥 이거를 바로 공격을 가는데 이거는 지금 백이 당장 끊어오게 되면 상당히 흑돌 자체가 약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돌은 무조건 좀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. 여기는 이제 있는 것이 기본입니다. 이렇게 이제 있게 되면은 뭐가 좋냐면 백이 이쪽으로 오면은 이제 상변 쪽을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. 만약에 백이 뭐 가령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됐다고 보면 이곳 좌변 쪽을 가서 좌변 쪽에 또 큰 세력을 형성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좌상귀 쪽은 백의 그 모양 자체를 상당히 눌러 놓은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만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모양에서 이 협공을 했을 때 이렇게 붙이는 아주 그 좀 골치 아픈 고약한 그런 협공을 하는 그런 고약한 좀 변칙수가 있는데, 많은 분들이 그냥 정석이겠거니 하고서 여기를 찝으시는데, 찝으시는 게 아니라 끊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끊어놓고 이곳을 두고 이걸 둘 때, 또 여기서도 많이 실수하시는 게 그냥 이렇게 단수 치시는 경우가 있어요. 단수 치시면 안 됩니다. 여기서는 단수 하나 치셔야 돼요. 그냥 젖히시면 안 돼요. 예, 그냥 젖히시면은, 왜냐면 여기를 이제 단수를 치게 되면 만약에 여기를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제 때려내서, 지금은 이제 아까하고 모양이 좀 다르죠. 아니면은 이제 뭐 여기서는 이렇게 백이 변신할 수도 있어요. 여기를 두고 이렇게 뚫어버리면 이 두 점 자체가 또 위험해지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까지는 꼭 단수를 치셔야 돼요. 물론 그냥 뭐 젖히실 수도 있지만, 예, 이걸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먼저 단수 치고 젖히는 게 좋다. 그리고 다른 거는 좀 그렇게 좋지는 않다. 그래서 붙이고 끊는 거, 요거 이제 알으시면은 상당히 이게 그 중저급자분들 대국에서 뭐 진짜 정석처럼 오히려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키는 것보다 더 많이 나오는 상황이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요것만 좀 잘 알으셔도 여러분들이 중저급제 탈출하시는데 상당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앞으로도 계속 쭉 이런 꼼수 마스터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변칙수들이나 꼼수들을 잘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예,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